Golden Haze Easy. 아, 이 노래였어? 네모네모 달려가기 게임. 거기서 나온 노래구나. 뿅. 그리고 왜 느려도 번갈아서 치냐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얘기를 해드리자면 강박증 때문에 그래요. 초록색은 왼손으로 쳐야 되고 빨간색은 오른손으로 쳐야 되는 그런 강박증이 있어서. Good. 지금까지 영상 다 찾아보면은 빨간색은 거의 다 오른손으로 치고 초록색은 거의 다 왼손으로 쳤음. 강박하다. 살짝 그런 거랑 비슷해. 그 옛날에 도로 같은 데 보면은 빨간색 타일이랑 초록색 타일 있잖아. 빨간색은 밟으면 안 되고 막 초록색만 밟으면서 가는 그런 강박증? 그런 거 있음. 손한다.